안녕하세요. 거누랑입니다. 오늘부터 토익 RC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익 RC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파트 5입니다. 파트 5는 그 문법을 푸는 문제죠. 그래서 파트 5에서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정확하게 풀지 않으면 파트 6이나 파트 7, 그러니까 파트 6 같은 경우에도 파트 5하고 비슷하긴 한데 이제 파트 6보다는 파트 7에서 그 독해 아주 긴 지문을 읽는데 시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트 5, 6에서 특히 파트 5에서 정확하고 신속하게 이렇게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파트 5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신속하고 정확하게 문제의 정답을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문제풀이를 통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한 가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파트 5에 나오는 지문들을 단순히 문법 문제를 풀기 위한 어떤 예제로서, 예시로서 이렇게 접하셔서 어떤 요령만 익히시는 것은 종국적인 영어 실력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파트 5, 6, 7의 어떤 그 문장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비교해 보면 파트 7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문장 구조가 쉽습니다. 다만 그냥 지문이 길 뿐이지 그 해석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필요한 거고요. 파트 5는 문법 문제이기 때문에 문장 구조를 약간 꼬아놨거나 조금 다소 난해하게 문장을 서술해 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파트 5에 나오는 그 문장들을 문법 문제만 맞추는 것이 아니라 뭐 숙어라든지 어휘라든지 그리고 어떤 문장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명확히 파악을 하고 그리고 해석까지 정확히 한다면 파트 6, 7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LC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나중에 추후에 또 다시 시간이 된다면 LC 파트에 대한 재생 목록을 다시 만들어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 부지런한 편은 아니라서 강의를 드문드문 올릴 수는 있겠지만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의는요, 제가 가지고 있는 패드 이제 화면을 통해서 이제 진행될 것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 강의에 시간이 많이 되면 세 문제 이상, 뭐 다섯 문제까지도 담을 수 있고요. 시간이 안 되면 한두 문제만 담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문장 구조라든지 의미라든지 어휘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명확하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C Part 5를 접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먼저 이 보기를 먼저 보고 그리고 문제를 접하는 것입니다. 일단 보기를 먼저 보실 때 improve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improve는 먼저 타동사로서 개선하다, 발전하다, 발전시키다, 개선시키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improve, improves 이것은 본동사로 쓰일 때 주로 이제 사용이 되죠. 그러니까 improvement는 명사입니다. 그리고 improved는 과거 분사죠. 그래서 분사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딱 봤을 때 첫 번째 나왔고 뒤에 현재 분사가 나왔습니다. 그럼 현재 분사의 목적어로서 얘가 나왔다라고 하면 improvement가 맞겠지만 뒤에 본동사가 3인칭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이것만으로 유추해 볼 때 techniques, 즉 techniques가 주어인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 보자면 harvesting 같은 경우에는 harvest는 무엇을 추수하다 혹은 수확하다라는 의미겠죠. ing가 붙으면서 현재 분사가 되죠. 현재 분사에서 이것은 이제 분사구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을 하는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수확하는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techniques니까 harvesting의 이제 목적어가 돼서 이러한 기술들을 수확하는 improvement, 발전이 되겠죠. 발전이나 개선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게 has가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얘는 3인칭 단수니까요. 그래서 improvement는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improved는 발전된, 개선된이겠죠. 그럼 여기에서 harvesting은 수확하는 여전히 똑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수확하는 이라는 현재 분사는 목적어를 가진다기보다는 일종의 형용사로서 수확하는 이라는 의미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발전된 수확하는 기술들이겠죠. 그래서 발전된, 개선된 수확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발전된 수확 기술들은, 이런 기술들은 have been instrumental in 이 되겠죠. 그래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이겠죠. 자, 여기에서 볼 수 있는 숙어는 be instrumental in입니다. Instrument 같은 경우는 악기라는 의미를 가지죠. 그래서 instrumental music 하면 악기를 사용한 음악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be instrumental in이 되면 무엇 무엇에 중요한, 무엇 무엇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혹은 무엇 무엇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instrumental은 중요한 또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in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뭐만 오죠? 명사밖에 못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명사 something이 오거나 아니면은 동명사인 동사 ing 형태가 오겠죠. 그래서 helping이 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개선된, 발전된 harvesting 기술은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뭐 하는 데 있어서? helping, 도움을 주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입니다. 그래서 many of the local small farmers, 그래서 많은 소규모 지역 농민들에게 도움을 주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겠죠. 그래서 뭐 하는데 도움을 주었습니까? To become more self-sufficient. Self는 자기 자신의라는 의미고 sufficient는 풍부한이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 둘이 만나서 어떤 의미가 되냐면 자급자족이 가능한 또는 자급자족을 할 수 있는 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좀 더 자급자족이 가능할 수 있게 되도록 도움을 주었다 이 말이겠죠. 좀 더 자급자족이 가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개발된, 발전된 수확 기술들은 have been instrumental in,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뭐 하는 데 있어서? in 뭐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소규모 지역 농민들이 뭐 하는데요? 좀 더 자급자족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을 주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보시면 help 같은 경우에는요, 준사역 동사입니다. 그래서 help가 나오고 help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요. to 부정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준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to가 없이 동사 원형만 나와도 됩니다. 나와도 됩니다. 그래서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그래서 즉 to가 없어도 문장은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improved harvesting techniques have been instrumental in helping many of local small farmers to become도 되고 become more self-sufficient 라고 써도 무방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먼저 보기를 먼저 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일단 보기를 보시기 전에 case by case이긴 한데요. 이 빈칸을 채우는 것이기 때문에 앞뒤를 먼저 보고 보기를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일단 앞뒤를 볼 때 under이기 때문에 이건 전치사죠. 전치사이기 때문에 여기는 반드시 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보기의 명사의 뜻만 알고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커버는 일단 타동사로는 무엇 무엇을 덮다이지만 명사로는 덮개 또는 표지라는 의미가 되겠죠. Assistance는 이제 지원, 도움 뭐 이런 뜻이겠죠. 지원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력하다, 뭐 조력, 도움, 원조 뭐 이런 뜻이겠네요. Certificate는 자격증을 이야기할 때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자격증이 있나 없나 할 때 자격증 혹은 증명서도 certificate에 해당합니다. 그 warranty는 우리가 제품을 사면 많이 보는 단어죠. 그래서 warranty는 보증 혹은 보증 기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를 접근해 볼 때 지금 명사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에는 이 문장 전체의 어떤 의미를 파악을 하셔야지 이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이거는 의미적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문법보다는. 그래서 요거는 해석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몇 가지를 이렇게 체크를 해서 문제를 푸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보면 defective, 결함이 있는 merchandise, 상품이죠. 결함이 있는 merchandise, 그리고 returned, 반송된이죠. 반송됐고 어쩌고 저쩌고 under something, 뭐뭐 아래에 있다라고 간주된다죠. 그리고 will be replaced at no extra cost죠. 그래서 at no extra cost는 추가 비용 없이 교환된다, 교체된다 라고 하면 뭐겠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보증기간이 남아있을 때는 반송됐을 때도 이렇게 보증기간 아래에 있는 거죠. 즉 보증기간이 남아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증기간이 남아있을 때는 추가 비용 없이 교환이 가능하다 해서 warranty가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어휘를 보면 defect는 명사로는 요걸 빼면 IV를 빼면 결함이란 뜻이고요. IV를 붙이면 defective 해서 결함이 있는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게 형용사로 defective 할 때는 여기에 fect에 강세가 오는데 명사로 defect라고 쓸 때는 defect가 됩니다. 그래서 이 앞에 이제 D에 강세가 붙는다는 점에 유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Merchandise는 상품이란 뜻입니다. Return은 돌아오다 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상품이기 때문에 반송되다 하겠죠. 자, 여기에서 returned 하고 within 40 days of purchase. Purchase는 구매죠. 구매하다라는 무엇 무엇을 구매하다라는 타동사의 의미도 있겠지만 명사로서 구매입니다. 여기서 왜 명사로 봐야 되냐면 of 뒤에 왔기 때문입니다. 즉 of는 전치사 아닙니까? 그래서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매한 것으로부터 구매의 40일 이내에 반송되었다가 아니겠죠. 왜? 뒤에 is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본동사를 가릴 때는 앞에는 이런 returned이겠지만 대개는 이제 is 형태로는 잘 오지 않고요. 즉 동사의 원형이나 아니면 어떤 3인칭 단수형처럼 s나 es가 붙은 형태가 아니고 대개는 다 분사 형태로 옵니다. 즉 pp나 과거 분사나 ing 형태, 현재 분사 형태로입니다. 요 두 개가 왔을 때는 어떤 어휘가 나오고 요 두 개가 왔을 때는 본동사인지 아닌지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뭐 뒤에 목적어가 있다 없다, 즉 이 동사가 어떤 타동사다 아니다 뭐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은 가까운 예로는 쉽게 빠르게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게 왔고 뒤에 또 다른 동사가 이렇게 옵니다. 즉 이거는 인칭의 영향을 받은 상태죠. 인칭의 영향을 받은 상태입니다. 즉 3인칭 단수일 때 is로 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칭의 영향을 받거나 동사 원형의 형태로 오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아, 뒤에 있는 동사가 본동사라고 생각하고 얘는 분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조금 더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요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볼 때 이제 분사기 때문에 반송된이겠죠. 돌아와진, 돌아온이겠죠. 그래서 any 어느 어떤 것이라도 이 말이죠. 어떤 것이라 어떠한 결함 있는 상품이라도 요 분사는 어쨌든 부사구이기 때문에 이건 빼고 해석을 해보면, 일단 요 부분은 빼고 해석을 해보면, 부사구는 일단 기본적으로 빼고 해석을 하셔도 문장의 어떤 풍미를 더해주는 것이 분사구문, 즉 부사이기 때문에 빼고 일단 먼저 해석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any defective merchandise, 어떠한 결함 있는 상품이라도 is considered, 뭐뭐라고 간주된다, 고려된다, 즉 생각된다, 간주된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간주된다. under 뭐죠? Warranty. 보증기간이 남아있다라고 간주된다. 아, 여기에서는 40 days of purchase가 빠지면 문장의 해석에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구조적으로는 얘들을 빼도 되지만 의미적으로는 이 문장에서는 빼서는 안 되겠네요. 그러면 일단 간주된다라고 할 때 다시 하면 any defective merchandise returned within 40 days of purchase. 즉 구매한 지 40일 이내에 반송된 어떠한 결함 있는 merchandise 상품이라도, 그죠? is considered 간주된다 under warranty 보증기간이 남아있다고 간주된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40일 이내에만 반송이 되면 보증기간이 남아있다라고 판단된다, 간주된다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and 그래서 will be replaced 교체될 것이다, 교환될 것이다 at extra no cost, at no extra cost. 그래서 no extra 추가 비용이 없이, 추가 비용이 없이, no extra cost 추가 비용이 없이 replaced 교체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또한 보기 먼저 봐야 되겠죠. Potential 전망 있는, 전망이 좋은, likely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 safety 안전한, 안전, 안전이겠죠. 이건 명사니까. Seemed는 뭐뭐라고 보여지는 혹은 보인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여기에서 이제 요 빈칸 앞뒤를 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is be동사가 있고요. 뒤에 to 하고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이 경우에는 바로 떠오르는 것이 be likely to 부정사가 있습니다. 요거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 이라는 숙어입니다. 그래서 요것만 봤을 때 저는 이제 likely가 정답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은 사실 토익에서 아주 자주 등장하는 숙어이기 때문에 이런 숙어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제 정답을 한번 보시면 한번 해석을 해보시면 단어 몇몇 개만 보셔도 여기 일단 predict라는 어휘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건 전망하다, 예견하다 라는 뜻이죠. 이것이 예견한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사실 likely가 의미적으로 보아도 이제 맞습니다. 예, 이게 사실 이제 이 형용사의 의미가 다 다른 경우에는 의미를 다 보는 것이 맞습니다만 이런 경우에 좀 더 빠르게 풀기 위해서 몇몇 단어, 핵심이 되는 어떤 단어를 보고 정답을 빠르게 골라내는 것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이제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 business experts, expert는 전문가라는 뜻이죠. 그래서 사업 전문가, business 전문가들은 predict, 예견한다, 전망한다 라고 되겠죠. That 명사절이겠죠. That the 라고 되니까 that 명사절을 전망한다. That the upward, upward는 어떤 뜻일까요? 앞선이란 뜻도 되겠고요. 그리고 증가하는 이라는 의미도 되겠습니다. 뒤에 이제 어휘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 있겠죠. 근데 추세이기 때문에 trend, 추세이기 때문에 증가 추세라고 보는 게 맞겠죠. upward trend. 그래서 증가 추세를 전망한다라가 되겠죠. 어디에 있어서의 증가 추세겠죠? consumer. 그러니까 consumer, 소비자 spending, 지출에 있어서의 증가 추세를 전망한다 이거죠. 그런데 that이기 때문에 뒤에 이제 이게 주어겠죠. 여기까지가 주어, 동사 뒤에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business experts predict that the upward trend in consumer spending is likely to 뭐뭐 할 것이라고 전망한다. continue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한다. Until the end of this year. 그래서 올해 말까지 소비자 spending에 있어서의 증가 추세가 이제 지속될 것으로 이 비즈니스 expert는 이제 예견한다, 전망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